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 마플 54페이지 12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세수 A, B, C의 대소 관계를 물었는데, A, B, C의 대소 관계를 물었어. A, B는 그냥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괜찮은데 C를 왜 이런 걸 지금 여기 뒀는지, 자, C를 한번 중심으로 해서 한번 봅시다. 자, A는 5 로그 5의 6 빼기 로그 5의 2라고 이렇게 더 있거든. 자, 그러면은 이 값은 밑이 5로서 같으니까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 로그 5에 6 나누기 2니까 2분의 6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다시 한번 써볼게. 5 로그 5에 약분하면은 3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로그가 지수 자리에 있으면 밑과 로그의 진수가 자리 바꿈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3 로그 5의 5라고 해서 얘가 1이 되니까 이 값은 그냥 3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A는 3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뭐 이제 해줘야지. B는 자, 1 플러스 얘는 로그 5분의 1에 125분의 1. 자, 얘는 1 플러스 5분의 1은 여기 한번 다시 여러 번 써도 되니까 쌤이 이렇게 쓸게. 5의 마이너스 1제곱. 얘는 5의 3승분의 5의 세제곱분의 1이에요. 자, 그러면은 얘는 1 진수의, 밑의 지수도 앞으로 나가는데 역수라고 이야기했지. 그런데 역수로 나가봤자, 분모로 나가봤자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이라고 쓰면 됩니다. 마이너스 1이라고. 자, 그럼 로그 5에, 자, 얘는 5의 세제곱분의 1은 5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나? 요 정도 이제 해야 된다, 이거. 이 정도 해야 돼요. 이 중간 과정이 5의 3승에 마이너스 1승이라고 쓰고, 자, 지수끼리 괄호로 분리되어 있을 때는 지수끼리 곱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3승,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진수의 지수는 높아서 앞으로 내려오면, 자, 얘는 1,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 곱하면 플러스 3 로그 5의 5인데, 로그 5의 5는 1이니까 얘는 1 더하기 3은 4가 되겠지. 자, 그러면은 A는 3, B는 4. 이제 C만 구하면 되는데, 자, C가, 자, 봅시다. 얘를 왜 이런 걸 지금 여기에 넣어놨는지. 2 로그 2의 5 플러스 로그 5의 2. 얘들 지금 해야 되는데, 해야 돼. 그러면은, 쌤이 항상 있잖아. 이게 내가 풀어본 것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면 나는 솔직히 풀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많이 풀어. 왜? 외우는 걸 싫어하고 잘 못 외워가지고 항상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푸는데 내가 그걸 이 풀이에 너희들한테 시행착오까지도 보여주니까 오히려 이해하는데 너무 어려움을 겪더라고. 그래서 쌤이 이걸 그냥 바로 이야기를 할게요. 얘는 지금 하나만 그냥 쌤이 보여줄게. 하나만. 얘는 어차피 풀이 과정에 쓸 수 있으니까. 밑변환 공식을 쓰고 싶은데, 밑변환 공식을 쓰고 싶어요. 밑변환 공식 두 개지. 둘 중에 하나를 밑과 진수를 자리 바꾸면서 역수를 만들어줘도 되고, 아니면 새로운 어떤 수를 써서 해도 되는데, 새로운 밑을 써서 한번 해볼게. 그러면 로그 10의 2분의 로그 10의 5 플러스 로그 10의 5분의 로그 10의 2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얘를 계산해 주려니까 어떻게 해야 되니? 통분을 또 해줘야 돼요. 통분. 통분하려면 이거 이거 곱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곱해야 되는데, 이거 곱하면 로그 10의 2 곱하기 로그 10의 5 곱하기를 써봤자 걔들은 로그의 곱은 뭐 어떤 로그의 법칙이 없어. 그래서 그냥 써줘야 되거든. 근데 얘는 지금 그렇게 해서 정리되는 문제가 아니고, 얘는 지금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갑자기 뜬금없이 로그 2의 5, 로그 5의 2 둘 다 양수입니다. 양수. 어떻게 양수인지 아냐면 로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얘부터 먼저 이야기해 볼게. y는 로그 2의 5인데 5 자리에 내가 진수 자리에 원래 x를 쓰는 거야. 진수 자리에 x를 써요. 진수 자리에 이렇게 x를 써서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지. 우리가 배우는 함수의 그래프는 전부 다 점 몇 개만 찍어서 그 점들을 연결하면은 되는 그런 모양의 함수들만 공부한다고 이야기했어. 그러면은 얘도 x가 1일 때, x 1일 때 y가 0이 되지. 그러면 1,0에 점을 찍습니다. 1,0. 자, x가 2일 때 y가 1이 됩니다. 그럼 2,1에 점을 찍어. 2,1에 점을 찍어요. 그 다음에 x가 4일 때 y가 2가 돼. 그러면 4,2에도 점 하나 찍어. 그 다음에 x가 2분의 1일 때, x가 2분의 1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럼 여기 2분의 1, 마이너스 1에 점 찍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Y는 로그 2의 x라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자, 그랬을 때 얘는 지금 밑이 2고 x의 값이 5잖아. 여기가 x가 4일 때고 x의 값이 5니까 x가 5일 때 y 값은 양수지, 양수. 로그 5의 2인 경우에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서 그리면은 얘는 그래프가 얘 그래프 얘 모양도 이런 모양이 되는데 요게 1,0이라고 했거든. 요 점이 그러면 x가 2일 때는 요렇게 가면은 여기가 양수가 되지. Y 값이 양수가 돼요. 둘 다 양수야. 그럼 내가 갑자기 뜬금없이 왜 양수 이야기를 했냐면 지금 이 두 수의 합 있지. 두 수의 합. 이 상태로 그냥 봐줘도 된다. 이 상태로 봐줘도 되고, 얘는 두 수가 양수일 때 두 수 우리가 공식을 한번 써봅시다. A 플러스 B 몇 분의 2분의 A 플러스 B 산술 평균은 바로 뭐보다 크거나 같다? 바로 기하평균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 쓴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주로 이 분모의 2를 이쪽으로 그냥 넘겨줘서 A 플러스 B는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많이 써준다고 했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등호는 A와 B의 값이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랬어. A와 B가 같을 때 산술평균은 바로 기하평균과 같은 등호가 성립합니다. 그런데 지금 로그 2의 5의 값과 로그 5의 2의 값은 서로 달라. 어떻게 다른지 아냐면 로그 2의 5의 값은 아까 로그 2의 4가 2였잖아. 그럼 이 값은 2보다 큰 값이야. 근데 로그 5의 2의 값은 로그 5의 5가 1이잖아. 근데 이 2는 5보다 더 작은 값이니까 x의 값이. 그럼 얘는 1보다 작은 값이야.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등호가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밑에다 내가 그냥 요걸로 한번 써볼게. 자, 이렇게 안 바꾸고 요걸 어디에 쓰냐면 요쪽으로 와서 한번 써볼게. 자, 로그 2의 5 플러스 로그 5의 2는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2. 원래 분모에 있는 2를 1로 보냈어요. 그 다음에 루트 로그 2의 5 곱하기 로그 5의 2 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얘는 지금 요거 두 개 있잖아. 얘는 요거를 밑변환 공식을 써서 얘를 바꿔주면은 로그 2의 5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지. 즉 얘하고 얘가 약분이 돼서 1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이 값은 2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이 값에다 어떻게 되니? 2를 곱했지. 즉 이 식의 양변에 2를 곱했어요. 2를. 로그 2의 5 더하기 로그 5의 2에다가 2를 곱하니까 여기도 당연히 곱하기 2를 해야 되는데 그럼 4가 되지. 내가 지금 등호는 여기서 뺄게. 왜 빼냐면은 이 두 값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았잖아. 알았으니까 등호가 성립할 수가 없지. 그러면은 이 값, C 값은 4보다 큰 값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누가 제일 크냐면 C가 제일 크고, 여기 지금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B가 두 번째로 크고, A가 제일 작은 바로 1번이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산술기하 평균이 갑자기 나왔는데 요것도 한번 익혀두자. 근데 얘는 지금 메인은 아니고, 메인은 지금 이 두 AB를 이용해서 로그의 성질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